매미는 여름을 대표하는 곤충으로 찌는 듯한 더위 속에서 포효하는 울음소리로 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렇듯 작은 몸에서 멀리까지 소리를 보낼 수 있는 힘은 수컷 매미가 암컷을 유혹하기 위한 구애의 소리입니다. 매미의 한 살이는 우리가 흔히 보는 성충이 되기까지 땅속에서 수년 동안 유충으로 지내며 땅속 나무 뿌리즙을 빨아먹고 성장한 후 여름이 되면 땅 위로 올라와 허물을 벗고 성충이 됩니다. 이렇게 힘겹게 성충이 된 매미는 짧게는 며칠, 길게는 한두 달 정도 살며 짝짓기를 한 뒤 알을 낳고 생을 마감합니다. 매미 울음소리의 비밀은 매미 배에 있는 발음기관을 이용하여 소리를 내며 이 기관에는 발음근 근육이 있어 근육을 빠르게 수축하고 이완시켜 진동판을 울려 소리를 냅니다. 매미는 곤충 중에서 수명이 긴 편에 속하며 온도가 높을수록 더 활발하게 울기 때문에 매미 소리가 시끄러워지면 더위가 절정에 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미는 여러 가지 덕을 상징하는 곤충으로 군자나 지식인의 덕목에 비유되곤 했습니다. 머리에 쓴 관의 모습이 문자와 비슷하여 학문과 지혜를, 이슬과 나무 수액만 먹고 사는 듯하여 청렴함과 고결함을, 먹이를 쌓아두거나 숨기지 않아 탐욕 없이 깨끗함을, 누에처럼 실을 뽑거나 벌처럼 벌꿀을 모으지 않아 근검절약을, 때를 놓치지 않고 여름에 허물을 벗는 모습이 약속을 지키는 신뢰를, 이러한 오덕 외에도 매미는 땅속에서 오랜 시간을 인내하다가 때가 되면 세상 밖으로 나와 화려하게 변신하는 모습 때문에 부활과 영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 까닭에 고대 무덤에서는 목으로 만든 매미를 시신의 입에 물려주거나 손에 쥐어주었는데, 이는 망자가 다시 태어나길 바라는 용언을 담은 것입니다. 잠자리의 짝짓기 모습은 매우 독특하여 수컷 배 끝에 있는 곤충의 외부 생식기관인 파악기로 암컷의 목 부분을 잡고 암컷은 배를 구부려 수컷의 생식기에 연결합니다. 이 자세가 하트 모양을 닮아 눈길을 끕니다. 이른 아침 그림책 도서관 마당에서 한참을 지켜보았습니다. 잠자리는 잠자리목에 속하는 곤충의 총칭으로 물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나 볼 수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약 5,700여 종이 있습니다.
잠자리는 긴 몸, 두 쌍의 날개, 그리고 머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겹눈이 특징입니다. 이 겹눈에 난 눈은 1만 개에서 2만 개에 달하며 잠자리가 움직이는 물체를 아주 빠르게 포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정수리에 세 개의 혼눈이 있어 밝고 어둠을 감지합니다. 잠자리는 두 쌍의 날개를 가지고 있으며 이 날개들은 각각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 탁월한 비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잠자리는 급선회 급상승, 제자리 비행, 후진 등 다른 곤충이 따라올 수 없는 고난도 비행 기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의 다리는 걷는 데 적합하지 않지만 비행 중에 먹이를 잡는 데 매우 효과적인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리에 난 많은 가시가 마치 그물처럼 먹이를 가두어 잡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잠자리는 고대 곤충의 모습을 많이 간직하고 있으며 현재에도 잠자리는 뛰어난 비행 능력과 포식 능력으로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